자, 사 번 문제입니다. 다음은 지형 안내판의 일부이다. 밑줄 친 이 지역에 대한 옳은 설명만을 보기에서 골라라 그랬네요. 자, 어떤 동굴은 기반암이 빗물이나 지하수에 의해 용식. 자, 선생님 볼 때는 요게 이제 키워드고 요게 이제 핵심이 될 것 같아. 참고로 우리가 지형 단원을 다뤄보셔서 아시겠지만 동굴은 크게 두 개가 있습니다. 화산 지역에서 특히 제주도에서 볼 수 있을 법한 용암동굴과 아울러서 강원 남부, 충청 북부, 심지어는 저기 경상북도 울진에도 일부 분포하죠. 석회동굴이라는 게 있는데 빗물이나 지하수에 의해 용식이라는 표현으로 하여금 요거는 다분히 석회동굴에 대한 내용이 언급이 돼야 될 것 같아. 자, 마저 읽어보겠습니다. 동굴 내부에는 종유석, 석순 등의 다양한 지형들이 잘 발달하여 자연유산적 가치가 높다. 동굴이 위치하는 이 지역에는 이와 같은 과정으로 형성된 동굴이 다수 분포한다. 자, 주의사항, 동굴 내부는 어둡고 꾸불꾸불하여 수직으로 내려가는 구간과 물이 고인 구간이 있어 전문가와 함께 안전모 등의 보호장구를 착용하고 입장해야 합니다. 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죠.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빗물이나 지하수에 의한 용식은 석회동굴에 대한 내용. 보기 한번 가볼까요? 자, 위치가 지금 아마 강원 남부, 충청북도 북부 정도 되는 것 같아. 자, 여기 이 동굴의 종단면도도 대략 구성이 되어 있고요. 시멘트 공업이 발달하였다. 자, 석회동굴의 기반암은 고생대 조선기 해성층에서 형성이 된 석회석입니다. 석회석. 이 석회석, 석회암이 결국에 시멘트 공업의 발달에 영향을 미쳤죠. 니은, 공룡 발자국 화석이 여러 곳에서 발견이 된다. 자, 선생님이 석회석 같은 경우는 고생대 지층에서 분포를 한다고 했잖아. 여러분들 지체구조 다뤄봐서 아시겠지만 공룡 발자국은 저기 영남, 우리가 흔히 경상분지라고 불리우는 중생대 퇴적층에 볼 수가 있습니다. 니은 틀렸고요. 디귿, 배수가 양호하여 주로 논보다 밭으로 이용이 된다. 아까 선생님이 강조했던 핵심 키워드가 용식이라는 표현이었죠. 석회석이 빗물이나 지하수에 의해 용식, 녹을 용, 녹아서 깎입니다. 그러게 되면은 얘네들은 물이 쪽쪽 빠지는, 자, 요런 배수가 양호한 환경으로 대부분 농경지가 뭘로 이용이 된다? 밭으로 이용이 된다. 자, 역시 맞는 표현이고요. 리을, 용암이 급격히 식으면서 만들어진 주상절리가 나타난다. 자, 요거는 굉장히 여러분들 많이 다뤄봤던 표현이죠. 주로 화산지형에서 볼 수 있는 용암동굴 경관에 대한 내용인 것 같아. 다시 한번 석회동굴, 석회동굴에 대한 내용은 기역, 디귿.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